Never lie, no. I'm the one, yeah. I'm the one early morning in the dawn. Know you wanna ride now. On a real one, intimidate ya. See you watching, don't run out of time. I'm the one, yeah. It's your world and I'm just in it, even sober.
네, 그 텀블러로 받을게요. 네네, 그렇게 주세요. 가볼까요? 원해. 얌전하게 있네. 오. 가자, 가자. 안녕, 안녕. Fuck. 6A. 나나 닥터. 헤이, 다 왔어. 별로 고생했어. 고생했어. Fuck it up, oh. 물 마셔. 구르꺼야. 에. <laughs> 이거는 제 여름이 되면 늘 오미자를 원액을 섞어서 물을 마셔요. 물을 많이 마시면 오미자를 마시는 게 되게 좋거든요.
아, 이거 먼저 물을 한 3모금 정도. 어우, 너무 차갑다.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 아, 머리야. 아, 머리 아파. 아, 3모금 정도 마시고 오미자를 살짝 넣어줍니다. 이 정도. 거의 꽉 차기 직전에 이 정도면 딱 좋아요. 3모금 정도 해서 이렇게 하면 진하죠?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맛있어요. 요거는 지금 다 먹어가지고 좀 옅게 탔는데, 아, 이따가 산책하고 와서 또 마셔야겠다. 이걸 다 넣고, 아주 색깔 너무 이뻐요. 한 모금 먹어봐요. 맛이 어떤지. 맛있다. 쌉소름하니 달지도 않고 그냥 맹물 먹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맛있어가지고 좋아요. 배터리 아직 있고요. 자, 이제 행복이 산책시키러 갈게요. 난리 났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행복이. 오케이. 기다려, 행복이. 앉아. 행복이, 앉아. 기다려. 네, 초를 한번 재볼까? 오케이. 초 될 수 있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흥분하지 마. 손님이 이렇게 약해서는 큰일인데. 테이프 정도 뜯어야지. 행복이 금둥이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오, 날씨 좋다.
<laughs> 귀여워. 가자, 행복아. 18분? 20분이네. 거의 1시간 하는구나, 둘이서. 오! 꾸꾸꾸꾸꾸꾸꾸. 오. 나가자. 이씨, 고생했어. 재밌었어? <laughs> 으휴, 물 마시고 좀 쉬고 있어. 아이고, 고생했어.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아이고, 고생했어요. 아이고, 그냥 침을 지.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저 나무까지도 꼬이겠다. 으쌰. 응. 쉬고 있어. 아이고, 귀여워. 어우, 산책 끝. 시간이 거의 딱 20분 정도 하네. 오케이. 1시 반이네 벌써.
자, 지금 소개해드린 모든 어린이 초등학생은요, 10만 원 상당의 치킨 상품을 선물로 드립니다.
지영.
텐트 치는데 벌써 지치네요. 그런데 아이들은 신나죠. 아이, 그럼. 지친 표정 내지 마세요. 오늘만큼. 오늘만큼 지친 표정 내지 마세요.
화이팅 화이팅!
네.
온 힘을 다합니다. 과정 결코 쉽지만은 않죠. 하지만 이제 바뀌어졌습니다. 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미세먼지 없는 대한민국을 위해.
선물 보자. 몇 살이에요?
오, 귀여워.
하린이 6살?
지금 아린이 어린이날인데 엄마 아빠하고 뭐해요?
선물 받았어요.
선물 받았어요? 어떤 선물? 그렇지, 그렇지. 아, 좋습니다. 다음 거 한번 볼까요?
네네.
자, 돌려보죠. 몇 번? 1번. 뻥인 그러는 줄 알았어요.
아니, 너무 앞에 하린이 목소리가 너무 애기 목소리였다가.
요건 겨울에 관련된 동요입니다.
손이 시려 발이 시려.
아, 되게 시원해요.
오, 맞습니다.
그렇지! 축하드립니다. 5만원 적립됐고요. 지나서 가자.
얼른 얼른 뛰어가자.
오! 신났어, 신났어.
아,
자, 7만원 적립. 자, 몇 번? 자, 이번에 미션곡입니다. 아까 했던 거.
3번.
원피스 OST.
아까 우리가 많이 불러드렸었는데.
그렇지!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어.
지금 누구랑 듣고 계신 거예요? 여보세요? 이봐요! 3번. 하나 본 적 있어요?
아, 본 적 있어요.
있어요?
저는 여기 여주인공을 엄청 좋아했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그런 느낌. 그리고 안 보면은 뭔가 제가 되게
아니, 이게 아예 모르는 노래. 저도 이 노래.
이게 꾸러기 수비대 주제가인데.
지금은 고객의 전화를
자, 마지막 한 번 더.
네? 화이팅, 화이팅.
이게 많은 친구들이 봤죠, 이게 이 만화.
저희는 진짜 많이.
루머 폰댄스.
이사하다 생긴 마루치킨? <laughs> 걱정 없죠. 아이들이 장난치다 생긴 마루 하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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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핑. 여자라면 하핑. 서사부터 배까지 스타일, 사이즈 걱정 없는 여성 의류 브랜드. 검색창에 하핑.
프랑스 남부 지역의 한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한 적이 있었습니다. 불이 난 아파트 건물 3층엔 생후 6개월 된 아기와 부부가 갇혀 있었는데요. 목숨이 경각에 달린 순간이었습니다. 부부는 발을 동동 구르며 숨가쁘게 구조를 요청했는데요. 화염과 연기 때문에 계단으로는 사람들이 진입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졸려?
이때 9명의 청년들이 즉석에서 구조팀을 만들었습니다. 건물 안 진입이 어려워지자 청년들은 아파트 발코니 난간을 붙잡은 채 인간 사다리를 만들어서 가족 모두를 안전하게 건물 밖으로 탈출시켰습니다. 이 청년들의 발빠른 대처가 아니었다면 이 가족의 생명도 보장할 수 없었는데요.